안녕하세요. 어, 잘생기고 어, 멋쟁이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요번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어, 어쨌든 지금 뭐 아이나사드의 축복을 어, 엄청나게 지금 뿌리고 있기도 하고, 아, 이번 업데이트는 조금 무과금러 분들을 좀 잡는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무과금러 분들이 어, 우리가 좀 좋다고 하는 뭐 달의 장궁이나 사이하활 같은 경우가 어, 무과금러 분들이 거의 얻는 게 좀 불가능했죠. 예. 그 어차피 뭐 기란 감옥에서 뭐 살천의 활을 어, 먹지 않는 이상은 어, 실질적으로 어, 쓸만한 활을 좀 얻는 것은 좀 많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 무과금러 요정이 어, 이제 쓸만한 활을 어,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또 유저분들이 지금 많이 복귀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기 때문에 아마 또, 어, 요 기간이 또 지나게 되면 또 다시 어, 희귀 제작 비법서나 마족 제작 비법서를 얻을 수 있는 것을 또 없앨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가 어, 장기적으로 유저분들을 위한 게 아니라 우선은 빠져나갔던 유저를 다시 유입하기 위해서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음, 계속, 어, 우선은 이, 어, 아이템들을 줄 때까지는, 어, 열심히 게임을 한동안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무과금러 분들은 어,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 이번에, 어, 이제 활을, 어, 이제 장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어, 요번에 좀 다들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저도 열심히 할 거고, 어, 이제 저랑 같이, 어, 이제 또, 어, 좋은, 어, 좀 아이템들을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좀 됐으면 합니다. 자, 우선은 어떻게 하는 게 이제 가장 효율적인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우선은, 어, 가장 좋은 게 월드보스하고 시련 던전을 시간이 나실 때마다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월드보스를 통해서는 행운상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행운상자를 얻게 되면 여기서 희귀 제작 비법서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 초창기에, 어, 우리가 시련 던전을 많이 했었던 이유가 희귀 제작 비법서를 줘서였는데, 어, 지금 어쨌든 월드보스와 시련던전, 과거에는 이제 시련던전에서밖에 얻지를 못했죠. 이제 월드보스와 시련던전 두 군데서 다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좀 절호의 기회라고, 어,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어, 마족 제작 비법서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에 열 번 이상을 좀 할 수가 있죠. 왜냐면 뭐 시련 던전이나 아니면은 뭐 보스, 이제 월드보스까지 하시면 하루에 열 번 이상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벤트 기간 동안 열심히 하면 희귀 제작 비법서는 하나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희귀 제작 비법서를 얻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아마 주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각인이 있는 걸로 줄 겁니다. 만약에 그냥, 어, 각인이 아닌 그냥 희귀 제작 비법서가 나온다고 하면은, 어, 그냥 거래소를 통해서 파시고, 각인이 나오면은, 어, 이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참 좋은 활들이 많이 있죠. 근데 어쨌든 저는 지금 이 마족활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제일 대표적으로 쓰는 활이, 어, 살천의 활, 그리고 사이하의 활, 어, 이제 달의 장궁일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나중에 피케이나 뭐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달의 장궁을 가는 거는 맞습니다. 왜냐면 문라이트 이럽션이 있기 때문에, 어, 거의 무과, 과거에 리니지에서도 무과, 그러니까 소과금이나, 어, 이제 저도 무과금으로 그때 당시에 아데나를 모아서 이제 달의 장궁을 장만을 했었는데, 어, 거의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얻을 수 있는 무과금로가 거의 얻을 수 있는 최고의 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이상의 활들이 있습니다. 뭐 파괴 장궁도 있고 악몽의 장궁, 가이아의 경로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달의 장궁에서 팔에서 구짜리를 얻으면, 어, 최상으로 얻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나는 뭐 피케이라든지 뭐 이제 아주 큰, 어, 이제 보스라든지 이런 걸 잡지 않는다고 한다면 사이하의 활을 하는 것도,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살천의 활은, 어, 초반에는 아무래도 덱스와 콘 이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좋은 활이지만, 어, 이번에 얻게 되시면은 좀 더 장기적으로 보셔서 살천의 활은 건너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이야 좋은 활이지만 나중에는 솔직히, 어, 사이에, 사이하의 활이나, 어, 달의 장궁만큼의 능력치를, 어, 내지 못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보통은 이제 무난하게 하실 거면 달의 장궁 쪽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덱스를 찍어도 문라이트 이럽션은 인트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 달의 장궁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아니면, 어, 사이하의 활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어쨌든 두 개가 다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면 사이하의 활은 화살이 없을 경우 무형 화살로, 어, 공격을 하기 때문에 뭐 가기 힘든 사냥터에 갔을 때 화살이 없을 때는 또 사이하의 활로, 어, 바꿔서, 어, 사냥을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두 개의 활을 얻으면 좋겠지만 뭐 희귀 제작 비법서를 두 개 이상 얻는 건 또 현실적으로 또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둘 중에 본인의 이제 사냥 패턴에 맞춰서, 어, 요번에 장만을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왜 제가 활을 얻을 수 있는 적기라고 이, 이유를 얘기한 이유는 지금 이렇게 그 공짜로도, 어, 축복받은 무기 마법 주문서도 주고, 월드보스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이런 상자를 통해서, 어, 장비 강화 주문서 상자를 통해서도, 어, 축복받은 무기 주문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무조건 얻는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오에서 축을 찔러서 칠이나 팔이 띄우면, 뭐 팔 띄우면 그냥 쓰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칠에서 뭐 한 번 정도 더 모험을 해서 뭐 이제 강대이나 아니면 뭐 축제를 하나 더 있으면 찔러서 뭐 이제 팔 이상을, 어 이제 또 사용을 하면, 어 이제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는 무과금러가 어 지금 뭐 메인 화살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뭐 거래가 되는 화살을 얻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어쨌든 활이 있으면 끝까지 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업데이트는 무과금러가, 어, 무기를 장만할 수 있는, 어, 이제 절호의 찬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어, 계속해서, 어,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정보 공유라든지, 어, 이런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제 좋은, 어, 활을 장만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월드보스와 시련 던전에서, 어, 희귀 제작 비법서와 마족 제작 비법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제 좋은 활을, 화살을 만들 수 있는데, 자, 제작을 통해서 얻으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희귀 제작 비법서가 각인이 아닌 걸로 나오면은 그냥 거래소를 통해서 파시고, 어, 만약에 각인이 나오면 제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어, 달의장궁, 사이하의활, 어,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마족 제작 비법서가 나오면 마족의 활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에서 찔러보는 겁니다. 아, 오에서 어, 축으로 찔러서 칠이나 팔이 뜨면 팔 정도 뜨시면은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뭐 한 번 더 모험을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뭐 이제 강대희로 하나 발라서 팔까지 띄어서 어, 이제 계속 쓸 수 있는, 어, 무기를 하나 장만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절호의 기회입니다. 무과금러한테는 이번에, 어, 이제 활을, 어, 이제 그 주력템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무기를 얻을 수 있는 활이기, 어, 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번에, 어, 다들 무과금러 분들은 더욱더 열심히 하셔서, 어, 어떻게 해서든 이번에 화살을, 어, 장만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해서, 어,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